산업 현장뿐만 아니라 농업, 임업 등 일상생활 중 높은 곳에서의 추락사고로부터 OPUS가 인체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산업재해 중 추락과 낙상사고의 비율이 높고 이는 생명을 위협하며 경제적 손실까지 가져왔습니다. 추락, 낙상사고의 피해를 줄일 순 없을까? 그래서 우리는 OPUS를 개발했습니다. 높은 곳 작업에 용이하게 설계되어 기능 착용성도 우수합니다. 추락, 낙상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센서가 추락을 감지하고 인플레이터에 신호를 보냅니다. 인플레이터가 수밀리초 이내로 작동하여 에어백이 팽창합니다. 완전 팽창한 오퍼스는 착용자의 목, 척추, 허리, 엉덩이 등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봉제 과정 없이 쓰리디 개념으로 설계되었고 자동차 커튼 에어백 기술을 적용하여 강도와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오퍼스는 산업 현장의 안전은 물론 일상생활의 다양한 사고로부터 안전을 지켜줍니다. 고객 중심의 안전보호 전문기업 KSNT.